재산 취득 자금 등의 증여추정배제 기준, 핵심 자료의 타이틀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경우는 그 부동산인 등을 그 자녀들한테 취득을 시켜줄 때 그 자금 출처 조사라고 해가지고 상당히 많이 궁금해 하시기도 하고, 또 부동산을 그 소득이 없는 사람 이름으로 사면서 불안해 하시는 경우에 국세청에서 어떻게 세금을 매기는지 하고 그 걱정을 하시는 부분들로 알고 있습니다. 이 자금 출처 조사라고 하는 것은요, 증여세를 매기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인데, 원칙적으로 자금 능력이나 소득 능력이 없는 사람이 부동산을 취득을 했을 경우에 혹시 부모님이나 어떤 특수 관계인으로부터 현금 증여를 받아서 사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추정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추정하는 것 자체만 가지고는 세금을 매길 수가 없고요. 그 당사자한테 당신이 무슨 돈으로 샀는지 소명을 하십시오. 이렇게 과세관청에서 세무서에서 통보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통보를 받고 자기가 예를 들어서 뭐 10억짜리 부동산을 취득했는데 여러 가지 그 소명 자료를 챙겨서 그와 관련된 내용을 세무서 담당자한테 소명을 해서 인정을 받는다면 세금을 안 내도 되는 것이고요. 그 소명하는 과정에 그 자료가 인정이 안 되는 자료라든지 아니면 소명을 제대로 못하게 되면 그 금액에 대해서, 즉 입증을 못하게 되면 그 금액에 대해서 세무서가 세금을 매기게 되겠죠. 그래서 이 자금 출처는 그냥 서류만 가지고 세금을 매기는 것은 아니고 말 그대로 자금 출처 조사죠. 그래서 조사를 해가지고 세금을 과세하는 것이기 때문에 미리 이 부분에 대해서 사전에 관련 증빙 서류들을 잘 챙겨놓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조그만 그 국민주택 규모 이하라든지 아니면은 그 뭐 1억 미만의 어떤 소형주택 등을 취득하면서 그 자녀 명의나 이런 식으로 취득을 할 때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사실상 국세청에서도 대한민국의 모든 그러한 소득의 자금 출처를 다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세청 내부에서도 어느 일정 기준에 달하는 것은 사실 자금 능력이 없다 하던 것이 어떤 전산상에서 확인이 되더라도 면제를 해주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선 좀 알아둘 필요가 있고, 또 하나는 그런 대상에 걸려서 조사를 받을 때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하는 것이 좋을지 그런 부분도 사전에 미리 증빙서류 챙기는 방법 등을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법률적인 부분보다는 국세청 조사 실무와 관련해서 우리가 좀 알아둬야 될 필요가 있는 내용이죠. 자료를 보면서 하나하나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런 자금 출처, 재산 취득 자금의 증여 추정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 증여 추정이라는 말이 나오면 사실은 상속세나 증여세를 과세할 때 나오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상속 같은 경우를 피하기 위해서 상속세 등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돌아가시기 1, 2년 전에, 돌아가시기 뭐 1년 전에는 3억, 2년 전에 5억 이런 기준이 있는데요. 어찌됐든 돌아가시기 1, 2년 전에 본인이 보유하고 있던 부동산 등을 매각을 합니다. 그래서 상속 개시 전, 한 2년 전에 본인이 가지고 있던 부동산을, 아파트를 매각을 했더라. 매각을 했으니까 당연히 양도신고를 했겠죠. 그래서 양도신고를 할 때 가액을 보니까 이때 금액이 뭐 한 6억이 되더라. 그러면 돌아가시기 전에 아버지가 이렇게 팔아서 6억 원 현금을 챙겼어요. 근데 한 2년 있다가 돌아가셨는데 이 6억이라는 현금이 돌아가실 때까지 아버님 계좌에 있다가 자식한테 상속이 됐는지, 아니면 아버님이 실제로 쓸 데가 있어가지고 용처가 있어서 이 6억 원을 파는 돈을 돌아가시기 전에 다 사용을 했다든지, 이러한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생길 겁니다. 근데 국세청 입장에서는 사실 이와 같이 파는 것을 상속세를 적게 내기 위해서 미리 재산 정리를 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의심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6억 원에 대한 자금에 대해서 소명을 하라고 그럽니다. 현재 세법은 입증 책임이 납세자한테 있어요. 세무서 직원들이 조사를 해서 밝히는 것이 아니고 그 6억 원에 대해서 어디에 썼는지 조사를 해서 밝혀봤더니 뭐 3억 원은 썼는데 3억 원은 사실상 안 쓴 상태로 뭐 땅에 묻어놨더라. 그래서 그 3억 원은 상속세 세금 계산할 때 합쳐서 계산해야겠다. 이런 논리가 아니고요. 무조건 이 6억 원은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 이 사람이 이렇게 처분을 한 거다. 이렇게 의심을 한다는 거죠. 이렇게 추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납세자한테 6억 원 사용 용처에 대한 자금 출처를 밝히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와 같이 상속세에서도 이와 같이 자금 출처 조사가 있고요. 증여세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미성년자나 뭐 나이가 한 30이 됐어도 소득이 없는 세대분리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뭐 직장이라고 다닌 적이 없더라. 직장 다녔으면 원천징수 소득이 국세청 컴퓨터에 들어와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더라. 그렇다고 자기가 장사한 것도 없더라. 즉 사업소득도 없고 근로소득도 없는 실업자가, 물론 이 실업자라고 보는 견해는 국세청 컴퓨터가 판정을 할 때 그렇다는 얘기죠. 세무서에 신고는 안 했어도 자기가 따로 사업을 해서 돈을 벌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국세청이 볼 때 이러한 사람 이름으로 무슨 6억짜리 아파트를 하나 사줬더라. 샀더라 이분이. 그런데 이 실업자가 6억짜리 샀다면 현금이 없는 사람인데 6억을 누군가가 주었을 거 아니냐. 그래서 예를 들어 부모님이 준 걸로 추정을 한다면 이 6억 원에 대해서 부모님이 이 아들한테 주었으니까 증여자, 수증자가 되어서 이 수증자 이름으로 증여세를 내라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는 이게 부모님한테 받았는지 아니면 특수관계인 친척한테 받았는지 이건 몰라요. 친척한테 받은 걸로 확인이 된다면 당연히 친족공제는 500만 원밖에 못 받겠죠. 그렇게 해서 또 세금을 내야 되고요. 뭐 부모님한테 받았다면 친족공제 3천만 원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밝혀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다 밝혀져야만 세금이 확정이 되는 거지, 소득이 없는 사람이 부동산을 취득한 것 자체만 가지고는 증여세를 확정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일단 납세자한테 소명을 요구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 대한민국에는 모든 부동산에 대해서 이런 논리를 다 적용한다면 현재 국세청 직원 수만 가지고는 조사를 도저히 못합니다. 그래서 국세청 전산망에서 일명 TIS라고 하는 국세청 통합 전산망에서 그 부동산을 취득한 사람의 소득능력, 나이, 연령, 세대주인지 아닌지 이런 종합적인 그 취득자의 분석을 하고요. 또 하나는 취득한 부동산이 주택이냐 토지냐, 오피스텔이냐 상가냐, 또 시세는 얼마냐, 기준시가는 얼마냐, 또 횟수는 몇 번을 취득을 했느냐, 한 번 샀느냐, 여러 번 사서 팔았느냐, 이런 종합적인 부동산과 취득자와의 관계를 아주 복잡한 논리에 의해서 전산 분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분석을 해 가지고 봤더니 의심이 나더라. 그러면 예를 들어 100건을 검토를 했더니 한 10건 정도는 좀 문제가 있더라. 나머지 90건 정도는 문제는 좀 있는데 뭐 굳이 그렇게 뭐 투기성이 있는 것 같지는 않더라. 그렇다면은 비록 의혹이 있더라도 나머지 90건 정도는 현재 국세청 시스템에서는 굳이 조사까지 진행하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이 한 10건 정도 문제가 되고 금액도 크고 뭐 나이도 어리고 뭐 전혀 이러는 여지없이 이거는 증여다. 이와 같이 서류로 나타나는 경우에는 납세자 당사자한테 통보를 해가지고 조사를 진행하겠죠. 그래서 조사 결과에 따라서 뭐 증여세가 얼마로 확정될 수도 있고 또 해보니까 실제로 자금출처 조사가 완벽하게 소명이 된다면 세금을 안 내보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금출처 조사지 단순히 우리가 양도세나 증여세 문제만 있는 건 아니에요. 상속세 문제에서도 상속 개시 전 1, 2년 전에 양도한 물건에 대해서는 반드시 자금출처 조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세무서에 신고를 해야 된다. 그래서 재산을 취득하거나 부채를 상환하는 경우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만은 그 사람의 직업이나 나이나 소득세, 즉 뭐 자기가 장사해서 사업소득세든 근로소득세든 그런 납부한 실적, 재산 상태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본인 스스로의 힘으로 취득을 했느냐 안 했느냐를 판단하는 건데 이거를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국세청 전산망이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걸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이 하고 있는 과정에 국세청 내부에서 나온 자금 출처 조사 배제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조건에 해당된다면 비록 소득이 없는 사람이 취득했다 하더라도 이런 경우는 조사하지 않겠다, 봐주겠다. 쉽게 얘기해서 의심은 가는데 일일이 이런 부분까지는 손을 안 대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그냥 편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기준이 만들어진 것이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게 90년대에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상당히 오래전 규정입니다. 거의 뭐 20년 가까이 된 규정이기 때문에 현재는 이 규정이 엄격하게 적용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은 하여튼 현재까지 별도로 확대되어서 나온 개정 규정은 없고 이 규정이 현재 적용되고 있다. 그럼 이 표를 설명을 해드리면 만약에 이분이 부동산을 취득했을 때는 이런 부분이고요. 만약에 빚을 갚았다. 사실 채무를 상환하는 경우는 잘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채무 상환의 의미는 큰 없는데 부동산을 취득하는 것은 등기를 하기 때문에 국세청에서도 바로 알게 되겠죠. 그래서 부동산을 취득했다. 세대주인 경우와 세대주가 아닌 경우를 일단 구분하게 되어 있고요. 세대주이면서 30이 넘었느냐 40이 넘었느냐로 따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또 부동산도 주택을 샀느냐 아니면 오피스텔이나 기타 상가를 샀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각각 구분하게 돼 있죠. 그래서 세대주이면서 35살인데 이분이 주택을 샀더라. 그렇게 되면은 요 케이스를 가지고 가로 세로를 가지고 따져보시면은 딱 나옵니다. 일단 그러니까 가장으로서 30살은 넘었는데 40은 안 됐죠? 그러면은 요 줄로 와야 되겠죠. 그리고 주택을 샀다 그러면 2억 원이라는 숫자가 딱 잡힙니다. 이 의미가 뭐냐면 지금 이 제도가 나왔을 때는 기준시가 제도였었기 때문에 시가로 생각하지 말고 이걸 기준시가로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시세는 요거보다는 그래도 한 20, 30% 더 오른 금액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기준시가 가액으로 2억 원짜리의 주택을 그 이하, 즉 2억 원 이하의 주택을 샀다면 비록 요 35살짜리 세대주가 국세청 전산망으로 검색을 해봤더니 소득도 없고 나름대로 뭐 국세청 공식적인 데이터상에는 자산 능력이 없는 걸로 나타나더라. 그렇다 하더라도 이분은 비공식적으로 이 정도 나이 먹고 세대주일 정도 되면 국세청 전산망에 등록만 안 돼 있을 뿐이지 이런 정도의 주택은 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 아니겠느냐. 이렇게 봐서 그런 경우에는 자금 출처 조사를 면제해 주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아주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세청 전산망에 있는 소득이 대한민국 모든 사람의 소득을 일일이 다 그 안에 등록이 돼 있을 수는 없어요. 우리가 뭐 아르바이트를 한다든지 이럴 때 그 급여를 지급하는 분이 세무서에 신고를 않는다면 그 소득이 신고가 안 되겠죠. 또 하나는 자기가 사업자로서 어떤 장사를 해서 실제로 이익을 내는데 사업자 등록이 안 되어 있다면 그것도 세무서에 신고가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국세청 전산망에 꼭 등록이 안 되어 있어도 실제로 소득이 있는 분이 있어요. 물론 그거는 세무서에 신고를 안 했기 때문에 그 세금 문제는 별도의 문제일 뿐이고 그 자금의 능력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증여로 볼 수가 없겠죠. 자기가 버는 돈으로 샀으니까. 다만 그 돈을 세무서에 신고를 소득 같은 경우에 사업소득 같은 경우에 신고를 안 했다면 사업소득세를 나중에 별도로 부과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일 뿐이지 그 자금으로 산 거에 대해서는 자기 돈으로 샀다면 그거는 자금 출처를 조사를 한다 해도 증여세가 나오질 않을 겁니다. 이와 같이 실제 국세청 전산망에 소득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없다 하더라도 기준시가 금액으로 이런 정도에 해당되는 것들은 봐주겠다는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그런 거는 없는데 국민주택 규모 미만이라든지 아주 조그만 무허가주택 이런 경우에는 금액과 상관없이 또 면적 기준으로도 봐줄 수도 있다. 또 하나는 이 기준을 비록 초과하더라도 일일이 다 조사해가지고 세금을 매길 수는 없다는 점도 고려를 하시기 바랍니다. 원칙적으로는 이런 규정이 있다는 얘기죠. 자, 세대주인데 나이가 50입니다. 근데 집을 샀다 그러면 기준시가 4억 원 정도까지는 봐줘야 되지 않겠느냐. 나이가 한 50 됐는데 기준시가 4억짜리 집 사는 거 본인이 그 정도 소득이 없겠느냐. 또 하나는 나머지 기타 재산은 주택이 아닌 토지라든지 상가라든지 뭐 오피스텔이라든지 이런 걸 살 때는 금액 기준이 확 아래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주택에 대해서는 조금 인용해주는 폭이 넓은데 나머지 재산에 대해서는 상당히 아주 타이트하게 적용한다는 점 같이 이해하시고요. 또 하나 세대주가 아닌 경우는 조금 더 타이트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세대주가 아닌 경우에 35살짜리가 주택을 산다면 1억 원까지, 40세가 넘었지만 그래도 세대주가 아니면 2억 원까지. 물론 세대주든 세대주가 아니든 자기가 소득 능력이 충분히 있는 사람이라면 10억짜리를 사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 국세청 전산망에 볼 때 그런 사업을 하고 있더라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그런 소득이 없을 때 생각되는 거고요. 30세 미만인 자는 5천만 원까지밖에 안 봐주겠다. 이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면 이런 기준에 해당이 되어서 아예 조사 기준에서 면제가 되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데 이게 옛날에 만들어진 규정이다 보니까 실제 요즘 시세가 꽤 되는 아파트라든지 국민주택 규모 이하라 하더라도 취득을 했는데 이 기준을 초과했더라. 그러다 보면은 국세청에서 자금 출처 조사를 하겠죠. 그러면은 당신이 5억짜리 아파트를 사셨는데 우리가 보기에는 소득 능력이 당신이 한 2억 정도밖에 없어 보인다. 그러니까 5억에 대한 소득 능력에 대해서 자금 출처 조사를 하세요. 자금 출처를 소명하세요. 그러면 이 5억에 대해서 다 소명을 해야 되느냐. 5억이라는 현금이 어떻게 해서 생겼다라는 것을 일일이 다 밝혀야 되는 것은 아니고요. 원칙은 80%입니다. 이 5억에 대해서 80%에 해당되는 금액만 밝히면 전액 다 확인된 걸로 간주합니다. 그래서 취득자금의 80% 이상을 소명하지 않으면, 이 얘기를 거꾸로 얘기하면 취득자금의 80%를 소명하면 전액 다 소명한 걸로 인정해 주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5억의 80%인 4억 원을 소명을 하면 4억 원에 대해서 은행에서 빌린 돈이 얼마고, 뭐 내가 그동안 벌어서 통장에 넣어뒀던 돈이 얼마고, 뭐 친구한테 일부 빌린 것이 얼마고, 다른 뭐 내 부동산을 팔아서 모아놓은 돈이 얼마고 해서 이런 돈으로 다 합쳤더니 통장에 오고 간 돈 4억이 있어서 이거는 있는데 나머지 1억은 내가 못 찾겠다. 실제로 내 돈으로 샀지만. 그래서 4억 원만 소명했더니 1억 원에 대해서는 세금을 때리더라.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요. 80% 정도를 소명을 하면은 이 전체 금액을 다 자기 돈으로 샀다고 인정을 해준다는 뜻이 요 아래에 있는 뜻입니다. 그런데 요거는 아까 상속 개시 전 1, 2년 전에 아버님이 뭐 10억짜리 집을 팔아서 썼다. 근데 아버님이 보니까 그 8억 원, 10억에 80%에 해당되는 8억 원이 은행 채무에 썼더라. 은행 대출금을 갚았더라. 그렇게 되면 나머지 2억 원에 대해서는 더 이상 안 묻겠다. 이런 뜻으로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10억 원까지는 80%만 가지고 따지면 돼요. 10억 원까지는 80%만 따지면 8억 원이 되겠죠.
근데 10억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어떻게 따지냐면 20억 원이더라. 20억 원짜리 자산을 취득했더라. 80% 따지면 16억 원이 되는데 이런 경우에 전액 다 인정받으려면 80%를 따져서 16억 원만 소명을 하면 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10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 이 80%로 따진 금액과 2억 원과 비교해서, 즉 20억 원에서 마이너스 2억 원을 한 금액입니다. 마이너스 2억 원을 한 금액을 따지면 18억 원이 되겠죠. 그래서 16억 원과 18억 원, 즉 소명자금에서 2억 원을 뺀 나머지 금액과 비교해서 이 18억 원으로 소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말을 취득자금이 10억 원 이상인 경우에는 소명하지 못한 금액이 2억 원 미만이 되지 않으면 취득자금에 대해서 소명금액을 뺀 나머지를 증여받은 것으로 보기 때문에 소명자료는 최대한 구비해 제출해야 된다. 이 얘기는 뭐냐면 20억이다? 그러면은 일단 80%로 따져가지고 계산을 했더니 16억 원. 그 다음에 2억 원을 뺀 나머지를 계산했더니 18억 원. 즉 18억 원을 가지고 소명을 해야만 20억에 대한 전체 금액에 대해서 인정을 해준다는 뜻이지 16억 원만 소명하면은 4억 원에 대해서는 세금을 과세를 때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구분해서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요. 그러면 소명을 할 때는 어떤 서류를 하느냐? 그 예시 규정을 국세청에서 만들어 놨습니다만은 그 예시 규정에 있는 것만 가지고 꼭 하실 필요는 없고요. 자금 출처로 인정되는 대표적인 항목과 증명서류에서 이렇게 정리를 따로 했습니다만 사실 이러한 공식적인 서류가 아닌 다른 서류로 집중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랬을 때는 그 사실 유무가 중요한 거지 이 서류의 형식이 중요한 것은 아니고 조사 담당자가 보고 판단을 해봤더니 아, 이거는 서류는 비록 백지에 썼지만 금융거래한 통장 내역서라든지 또 당사자들한테 확인한 결과를 볼 때 사실상 맞다 이렇게 판정이 들면 꼭 이런 서류가 아니더라도 인정받을 수 있다는 거 같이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우선 근로소득이 있을 때는 원천징수 영수증을 가지고 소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년 자기가 원천징수한 영수증을 회사에 가서 떼어본다든지 세무서에서 떼어보면 그 총 급여액에서 원천징수 세액을 뺀 나머지 금액이 인정되는 금액이 되는 거고요. 근로소득이 있는 분들은 당연히 국세청에 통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국세청 컴퓨터에서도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월급을 내가 받고 소득이 있었는데 회사의 사장이 세무서에 신고를 안 해서 어쩔 수 없이 안 나타나더라. 그러면 실제로 회사에서 지급받은 월급 통지서를 가지고 소명을 하셔도 인정받을 수 있는 거지 꼭 국세청에 통보가 돼 있어야만 인정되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퇴직하면서 퇴직금을 받았더라. 이거는 또 역시 퇴직급여에 대한 원천징수 영수증인데요. 총 퇴직급여액에서 원천징수 세금을 뺀 나머지는 인정받을 수 있다는 거고요. 자기가 무슨 장사를 해서 사업소득을 한다. 그러면 매년 소득세 신고를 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1월 1일부터 12월 30일까지 장사한 거에 대해서는 그 다음에 5월 말일까지 소득세 확정신고를 하는데 그 신고를 할 때 소득금액에서 소득세를 뺀 나머지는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소득금액 앞에는 수익금액이라는 것이 있는데 수익금액은 연간 총 매출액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무슨 장사를 하는데 자기가 예를 들어 청바지 장사를 한다. 그러면은 원 청바지를 사서 파는 거기 때문에 판 총 금액이 수익금액 매출액이지 그거 가지고 따지면 안 되겠죠. 사온 원가를 빼야 되기 때문에 총 수익금액에서 매출액에서 사온 원가를 뺀 것이 그게 소득금액입니다. 즉 이익금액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실제 남은 이익금액 중에 세금을 뺀 나머지는 인정해주겠다. 근데 이런 것들은 이자, 배당, 기타 이런 것들은 전부 국세청에 나름대로 데이터가 남아있고 또 본인들도 그런 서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챙겨서 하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차입금이에요. 다른 사람한테 내가 빌려온 돈으로 샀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 때 이것이 부모한테 빌렸다고 하면 말이 안 되죠. 부모한테 빌린 것은 무조건 증여로 추징하니까. 또 하나는 특수관계인이라고 소득 국세기본법에서 지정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특수관계인한테 빌렸다고 하면 말이 안 되고 사채를 빌려서 샀다. 그럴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럴 때에는 그 사채나 돈을 빌린 부채 증명서라고 해서 그냥 포괄적으로 썼습니다. 근데 이 개인 간의 금전거래 경우에는 단순히 백지에다가 쓴 사적인 차용증서만 가지고는 인정은 안 해주겠다. 그것을 인정해주면 그냥 개인 대 개인이 알아서 백지에다가 돈을 빌려줬다 썼다 이렇게 해버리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서로 주고받은 영수증 또 실제로 그 차용금이 서로 상방 간의 통장 계좌에서 오고 갔느냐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해보고 그것이 사실적으로 인정이 된다면 그제서야 인정을 해주는 거지 백지에다 차입금 영금에 대한 계약서만 썼다고 해서 인정해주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부차적인 문제가 있는데 예를 들어 사채업자한테 내가 10억을 빌려서 이걸 샀습니다. 그럼 사채업자가 10억을 빌려주면 뭘 받죠? 이자를 받겠죠. 그 이자에 대해서는 세무서에 이자소득세를 신고하도록 되어 있어요.
근데 사채업자가 신고를 하겠습니까? 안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 사람의 10억의 사채를 빌린 거를 인정해주면서 그 사채업자한테 이자에 대해서 불로소득 생긴 거에 대한 소득세를 추징을 하는 경우가 생긴다. 즉 자기는 빠져나올 수 있겠지만 잘못하다가는 다른 차입금을 빌려준 그 차입금을 빌려준 사람이 돈을 빌려준 사람의 이자 소득 문제에 대해서 세금이 또 추징될 수 있다는 점도 이 차입금 영수증을 쓸 때는 잘 고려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내가 집이 있는데 다른 집에서 임대보증금, 전세금을 받아가지고 그 전세금으로 충당을 했습니다. 당연히 임대차 계약서가 되겠고 전세금이 들어온 통장 사본을 붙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던 다른 자산을 처분한 돈이라 했는데 이걸 수표로 받아서 통장에는 안 들어가시다. 그러면 매매한 계약서 가지고 처분가액에서 세금을 뺀 나머지를 하는데 만약에 이분이 비과세 신고를 했다면 당연히 양도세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매매계약서. 그래서 이거는 예시문일 뿐이고 기타 여러 가지 뭐 금융자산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관련된 모든 서류, 딱 정해놓은 서류는 없다. 그래서 그러한 모든 서류를 가지고 통장 사본 이런 걸 가지고 다 입증을 했더니 총 자기가 소명을 해야 될 금액의 80% 이상을 소명을 한다면 그것이 2억을 넘지 않는 한은 80% 이상을 소명을 한다면 전체 다 인정을 받아서 증여세를 한 푼도 안 내는 것이고요. 그것이 인정이 안 되는 금액이 있다면 그 금액에 대해서는 누구한테 받았느냐. 그래가지고 부모님한테 받았다면 친족공제 3천만 원 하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증여세를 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금 출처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들 반응을 하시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배제 기준을 현재 국세청에서 좀 확대해가지고 적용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조그만 물건에 대해서는 거의 국세청이 조사할 지금 능력도 좀 직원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일일이 지금 하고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그래서 자금 출처 조사에 대해서는 이 조사 기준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조사 대상자로 선정이 됐을 때 이런 서류들을 챙겨서 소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 일이 터진 다음에 이런 서류를 챙기려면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그래서 그럴 가능성이 있는 분들은 미리 이와 관련된 자금 출처와 관련된 증빙 서류들을 미리미리 잘 챙겨 놓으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